은퇴 박사 라이언.
벌써 녹화 들어가고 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은퇴 박사 라이언입니다.
아, 라이언 은퇴 박사님.
네.
자, 뭐 요즘에는 질질 끌면 안 좋더라고요. 단도직입적으로 그냥 오늘 뭐 무슨 얘기 해주시려고 지금 영상 우리가 제작하는 거죠?
오늘은 은퇴 준비에 있어서 굉장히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는 annuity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. Annuity는 미국에 있는 생명보험 회사를 통해서 가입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이 annuity 같은 경우에는 이자 소득에 대해서는 세금 유예 혜택을 받게 되고, 그리고 은퇴 후에 평생 소득을 보장해주는 그런 플랜입니다.
예, 이거는 뭐 그냥 본인이 준비하면 되는 건가요?
네, 본인이 준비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회사에서 준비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. 주로 본인이 준비하는 부분에서 굉장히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annuity죠.
그렇군요.
네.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요. 크게 이제 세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돈을 내는 방식, 즉 프리미엄을 어떤 식으로 납부하는지에 따라서 구분할 수가 있는데, flexible premium이라고 해서 돈이 생기면은 그때그때마다 넣는 방식과 목돈을 한꺼번에 넣는 싱글 프리미엄 방식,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.
돈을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서 일단은 첫 번째로 그게 구분이 된다.
네, 자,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인컴 지급 시기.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은 annuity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은퇴 연금을 위해서 만들어진 플랜이거든요. 은퇴 후에 소득을 어떻게 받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이 되어지는데요. 이 annuity 같은 경우에는 평생 소득을 보장해 주기 위해서 내가 준비하는 그런 플랜입니다. 그래서 이 돈을 받는 방식이 annuity를 시작함과 동시에 받는 방식이 있고, 나중에 내가 필요한 시기에 돈을 받는 방식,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나눠집니다. 지금 당장 내가 은퇴를 하고 돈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immediate income이라고 해가지고 가입하고 나서 한 달 후부터 돈을 바로 고정 금액을 돌아가실 때까지, 이분 그 원금이 다 소진된다 하더라도 계속적으로 받으실 수 있는 하나의 방법과, 또 하나는 deferred income이라고 해서 우리가 원하는 시기, 지금은 필요하지 않지만 향후 내가 은퇴하는 시기인 뭐 3년이나 5년이나 10년 후에 그때부터 돈을 받겠다라는 방식으로 정할 수 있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
아, 그러니까 뭐 연세가 많아서 뭐 목돈 갖고 바로 넣으시면 바로도 일정 금액이 생을 다할 때까지 나오게도 할 수 있고, 지금은 당장 필요 없으니까 3년 뒤, 5년 뒤, 10년 뒤, 15년 뒤에 하겠다고 하면 그거에 맞춰서 또 받을 수 있게 돼 있고.
네네네. 네, 맞습니다.
아, 이거 편리하네요, annuity가.
그럼요.
네.
네.
세 번째는 수익이 나는 방식에 따른 구분인데요.
이게 이자 뭐 어떻게 받냐 이런 건가요?
정확하십니다.
아, 이자 관련 얘기 말씀이시군요.
네, 이자 관련 되게 중요하죠. 원금을 어디에 어떻게 투자하는지에 따라서 향후 우리가 은퇴했을 때 결과는 달라지기 때문입니다. Fixed annuity라고 해서 한 2, 3%, 2%에서 3% 정도 고정적인 이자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방식이 있고, 물론 이 경우에는 원금이 보장이 됩니다. 두 번째는 주식에 직접 투자되는 variable annuity라고 하는데, 주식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상승할 때는 같이 상승하고 다운될 때는 같이 다운되는, 그래서 원금이 보장되지 않지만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annuity 이자 방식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fixed annuity와 variable annuity를 합친, 즉 장점만을 모아서 만든 인덱스, 즉 지수형 annuity라는 것이 있는데요. Fixed annuity의 장점인 원금을 보장해 주는 것과 variable annuity에 조금 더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요 장점들을 모은 거예요. 젊었을 때는 조금 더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다가 은퇴 시기가 가까워짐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이자는 받고 싶지만 원금을 지키고 싶을 때 이 플랜을 선택을 하시게 되는 겁니다.
그러니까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annuity라는 이 어떤 연금과 관련된 플랜도 사실 안으로 들어가 보면 상당히 세분화되는군요.
네. 네, 맞습니다.
네, 이건 뭐 일반 사람들이 그냥 뭐 꿰뚫고 있을 만한 일은 아닌 것 같고, 결국 전문가들하고 이 상담을 하거나 이 좀 그때그때 시기에 맞게 이게 좀 도움을 좀 받아야 될 부분이 분명히 있네요.
그렇죠. 그렇죠. 왜냐하면 우리가 그냥 기성복을 입듯이 아무 것이나 사서 입으면 나한테 정말 잘 맞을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듯이, 이런 플랜 같은 경우에는 각자의 상황이나 성향에 맞춰서 디자인을 반드시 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야지 되게 열심히 일을 해서 모은 내 돈이 다른 곳으로 새지 않고 잘 자랄 수 있게끔 할 수 있기 때문이죠. 자, 지금까지 우리가 annuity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알아보았는데요. 이 annuity가 어떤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활용될지는 앞으로 천천히 상황에 맞춰서 이렇게 하면 좋겠고 저렇게 하면 좋겠고 라는 것을 같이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 잘 들었습니다. 다음 편도 기대하겠습니다.
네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